안녕하세요. 룡룡룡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인천 전설의 중국집 태화각입니다. 모르시는 분은 없겠지만 좌표 한번 띄워보고요. 영업시간은 참고만 하시고 전화 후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이 두 번째지만 꿀팁! 태화각 음료수 준비물 지참 필수조요. 참고로 술 싸오시는 분은 못 받습니다. 비오면 손님 없을 것 같아서 일부러 추적추적 비 내리는 날 방문했네요. 문을 안 연 것 같아도 일단 두들겨봐야 하는 태화각입니다. 절대 잘못 들어온 거 아니니 뒷걸음 치지 마시고요. 저기 안쪽이 홀입니다. 홀레 보이고요. 커플분 계셔서 콜라나도 하고 홀 촬영 성공했습니다. 완전 찐목포 중국집이에요. 옛날 메뉴판이고요. 신규 메뉴판입니다. 1년 전엔 이것도 없었는데 많이 발전했네요. 12,000원짜리 세트 시킬 거고요. 탕수육 짜장면 짬뽕 국물이 나옵니다. 양이 진짜 많으니 주의. 밑반찬은 셀프인데 젓가락이나 단무지 그릇은 잘 고르셔야 돼요. 고춧가루도 있습니다. 1년 만에 재회 태화각 탕수육입니다. 빨간 소스가 매력적인 녀석인데 요 녀석 참 맛있지요. 덤으로 나오는 짜장면은 곱빼기 수준이니 놀라지 마시고요. 요렇게 해서 12,000원 되겠습니다. 실화냐? 이러니 사람들이 줄을 서지. 여기 짜장면은 뜸들이지 말고 빨리 드셔야 돼요. 옛날 식면이라 그런지 금방 봅니다. 욤욤욤. 짜장면은 개인차가 있겠지만 엄청 맛있다라기보다 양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랭이는 어딜 가도 짜장면은 거기서 거기더라고요. 무난무난하지만 양이 많은 짜장면. 욤욤욤.
주인공을 만나봐야겠지요? 완전 옛날식 고기 튀김에 옛날식 달달한 소스. 튀김 모양이 너무나도 근본입니다. 욤욤욤. 1년 전 그 맛 그대로 변함없네요. 따봉. 태화각 탕수육 참 요물이에요. 달달구리한 옛날식 탕수육 좋아하시는 분이면 이 맛 못 잊고 반드시 또 찾아옵니다. 12,000원에 넘사벽 탕수육과 짜장면. 인천분이면 무조건 먹어보셔도 손해볼 건 없습니다. 다만 웨이팅 위생 서비스 편의 같은 거 반드시 호불호가 있으니 감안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입맛에 맞는 순간 무조건 재방문 다짐하는 중국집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현금 가져오셔야 돼요. 카드나 계좌이체 전혀 불가능합니다. 탕수육과 오뭇한 시간 가지면서 꿀팁 및 주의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주문은 얌전히 앉아 계시면 사장님이 음식 없는 테이블 가서 주문 받아주시니 주방 쪽 가서 창문 열고 문 두들기지 마시고요. 얼마 전 아주 큰 싸움 났다니 카메라 들고 손님 찍지 말라 하십니다. 위생 항마력 맞으신 분은 방문을 금하시고요. 음식양은 진짜 많습니다. 볶음밥 거의 들동산만큼 주시니 진지하게 음식양 조절하셔야 됩니다. 다행히 남은 음식은 셀프 포장해 가실 수 있으니 사장님께 포장용기 부탁하시면 되고 애초에 포장해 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현금 무조건 현금 챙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료수까지 챙기시면 즐거운 태화각이 되실 겁니다. 아이고 너무 힘드네요. 좀 쉬다 다시 먹어야겠습니다. 인천 전설의 중국집 태화각 따봉 받아라. 쉽지 않았지만 결국 클리어. 이게 12,000원이라니. 실화냐? 또랭이와 함께라면 여러분들도 태화각에서 200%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방문하란 소리는 못하겠고요. 적당히 방문해주세요. 그럼 또랭이는 물러가겠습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